오십의 지혜, 말띠에게 로또 일 등 당첨 확률을 높여주는 첫 번째 물건은 숫자 삼, 육, 칠이 포함된 물건입니다. 말띠는 사주학에서 태양과 연관되어 있으며 이는 활력, 에너지, 창의성을 상징합니다. 숫자 삼은 태양, 태음, 수성의 수를 의미하며 말띠의 활력과 에너지를 더욱 증폭시켜 금전운을 높여준다고 해석됩니다. 삼각형을 나타내는 숫자 삼은 안정성, 성장, 발전을 상징하며 이는 말띠의 끊임없는 노력과 발전 추구와 잘 어울립니다. 또한 창의성, 재능, 표현력을 상징하는 숫자 삼은 말띠의 예술적 감각과 새로운 아이디어, 구현 능력을 더욱 발휘시켜 사업 기회 창출과 금전적 성공을 이끌어낸다고 해석됩니다. 행운, 기회, 긍정적 변화를 상징하는 숫자 삼은 말띠의 긍정적이고 낙관적인 성격과 새로운 도전에 대한 적극적인 참여를 돕고 기회를 가져다주며 긍정적인 변화를 이끌어 금전적 성공 가능성을 높여줍니다. 숫자 육은 음의 수를 의미합니다. 이는 말띠의 양, 에너지와 음, 에너지의 조화로운 균형을 이루어 금전운을 안정적으로 높여준다고 해석됩니다. 또한 숫자 육은 부, 풍요, 번영을 상징하는 행운의 숫자로 말띠의 열심하고 근면하며 목표를 향해 끈기 있게 노력하는 성격을 더욱 강화시켜 금전적인 목표 달성과 지속적인 번영을 가져다준다고 해석됩니다. 숫자 육은 책임감, 신뢰성, 안정성을 상징하며 이는 말띠의 책임감이 강하고 약속을 잘 지키는 성실한 사람이라는 특성과 잘 어울립니다. 숫자 육의 책임감, 에너지는 말띠의 신뢰성을 더욱 높여 금전적인 거래와 투자에서 긍정적인 결과를 가져다주고 조화로운 관계 형성, 협력, 균형을 상징하는 에너지는 말띠의 사교적이고 유쾌한 성격과 주변 사람들과 좋은 관계를 형성하는 능력을 더욱 강화시켜 금전적인 기회를 가져다주고 협력을 통해 성공을 이끌어낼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말띠는 사주학에서 북쪽 방향과 연관되어 있으며 북쪽은 기회와 발전을 상징하는 방향입니다. 숫자 칠은 칠성의 수를 의미하며 이는 말띠에게 행운과 기회의 에너지를 가져다주고 금전운을 높여준다고 해석됩니다. 또한 숫자 칠은 지혜, 직관, 분석력을 상징하는 숫자로 말띠의 똑똑하고 꼼꼼하며 상황 판단력이 뛰어난 성격을 더욱 강화시켜 금전적인 결정을 현명하게 내리고 성공적인 투자를 이끌어낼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숫자 칠은 독립성, 자립심, 개인주의를 상징하며 이는 말띠의 독립심이 강하고 스스로 목표를 향해 노력하는 성격과 잘 어울립니다. 숫자 칠의 독립성 에너지는 말띠의 자신감과 의지를 더욱 강화시켜 금전적인 목표를 스스로 달성하도록 도와줍니다. 또한 숫자 칠은 영적 성장, 내면의 힘, 신비로운 에너지를 상징하며 이는 말띠의 긍정적이고 낙관적인 성격과 어려움에도 굴하지 않고 목표를 향해 나아가는 강인한 의지를 더욱 강화시켜 금전적인 어려움을 극복하고 성공적인 결과를 이끌어낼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오늘 영상 보시면서 댓글에 사연이나 이루고 싶은 것을 남겨주시면 함께 기원해드리겠습니다. 시청자분들에게 기적과도 같은 행운과 소망이 이루어지기를 기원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정중히 요청드립니다. 말띠에게 로또 일 등 당첨 확률을 높여주는 두 번째 물건은 말 모양의 물건 또는 그림입니다. 사주학에서 말은 승운, 행운, 번영을 상징하는 동물입니다. 빠르고 강력하며 끊임없이 달려 목표를 향해 나아가는 모습으로 인해 성공과 발전을 연상시킵니다. 말 모양의 열쇠고리나 그림은 말띠의 수호 동물로 해석되어 금전운을 높여주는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말은 승운을 상징하는 동물입니다. 말 모양의 물건이나 그림을 주변에 두면 경쟁에서 이기고 목표를 달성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다고 믿어집니다. 또한 활력과 에너지를 상징하는 동물이기도 합니다. 말 모양의 물건이나 그림을 보는 것은 긍정적인 에너지를 불러일으키고 활력을 북돋아 금전적인 목표를 향해 적극적으로 나아가도록 도와줄 수 있습니다. 말은 끈기 있고 노력하는 동물입니다. 목표를 향해 끊임없이 달려가는 말의 모습은 금전적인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 꾸준히 노력해야 한다는 것을 상징합니다. 말 모양의 물건이나 그림을 주변에 두면 목표를 향한 끈기와 노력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말은 긍정적이고 밝은 에너지를 가진 동물입니다. 말 모양의 물건이나 그림을 보는 것은 긍정적인 마음가짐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긍정적인 마음가짐은 금전적인 성공의 필수적인 요소입니다. 말 모양의 물건이나 그림을 선택할 때는 자신의 취향과 감각에 맞는 것을 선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지나치게 신뢰하거나 의존하는 것은 피해야 합니다. 금전적인 성공은 꾸준한 노력과 계획적인 관리 없이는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말 관련 물건으로는 열쇠고리, 인형, 그림, 사진 등이 있습니다. 말띠에게 로또 일 등 당첨 확률을 높여주는 세 번째 물건은 노란색 물건입니다. 사주학에서 노란색은 부, 풍요, 번영, 행운을 상징하는 색상입니다. 또한 노란색은 태양의 에너지를 나타내며 이는 활력, 에너지, 자신감을 상징합니다. 말띠는 오행에서 불에 속하며 불은 노란색과 연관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노란색 물건은 말띠의 오행, 에너지를 강화하여 금전운을 높여주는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다고 해석됩니다. 노란색은 부와 풍요를 상징하는 색상입니다. 금은 금전과 직결되는 귀금속이며 노란색은 금의 색상이기도 합니다. 따라서 노란색 물건을 주변에 두면 금전적인 풍요를 불러일으키고 소득 증대에 도움이 될 수 있다고 믿어집니다. 노란색은 태양의 에너지를 나타내며 이는 활력, 에너지, 자신감을 상징합니다. 노란색 물건을 보는 것은 긍정적인 에너지를 불러일으키고 활력을 북돋아 금전적인 목표를 향해 적극적으로 나아가도록 도와줄 수 있습니다. 또한 노란색은 창의력과 집중력을 높여주는 효과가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금전적인 성공을 위해서는 창의적인 아이디어와 집중력이 필요하기 때문에 노란색 물건은 금전적인 성공에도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노란색은 희망과 긍정을 상징하는 색상입니다. 노란색 물건을 보는 것은 긍정적인 마음가짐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긍정적인 마음가짐은 금전적인 성공의 필수적인 요소입니다. 노란색 물건을 선택할 때는 자신의 취향과 감각에 맞는 것을 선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지나치게 신뢰하거나 의존하는 것은 피해야 합니다. 금전적인 성공은 꾸준한 노력과 계획적인 관리 없이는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이천이십사 년은 갑진년으로 오행상 목과 지지방, 천이 만나 조화로운 에너지가 흐르는 해입니다. 하지만 모든 사람과의 관계가 원만한 것은 아니며 특히 조심해야 할 사람들의 성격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 번째, 자기 주장이 강하고 공격적인 성격. 이천이십사 년 말띠는 온순하고 다정한 성격이지만 공격적이고 자기 주장이 강한 사람과의 충돌은 갈등을 야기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사람들은 자신의 의견을 강요하고 타인의 입장을 존중하지 않는 경향이 있어 말띠 사람의 감정을 상하게 하고 스트레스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이기적이고 배려심이 부족한 성격. 말띠 사람은 타인을 배려하고 돕는 것을 좋아하는 반면 이기적이고 배려심이 부족한 사람과의 관계는 어려움을 겪을 수 있습니다. 이러한 사람들은 자신의 이익만을 추구하고 타인의 어려움에 공감하지 않는 경향이 있어 말띠 사람에게 실망감을 줄 수 있습니다. 세 번째, 거짓말을 많이 하고 속이는 성격. 말띠 사람은 진실하고 솔직한 성격을 가진 반면 거짓말을 많이 하고 속이는 사람과의 관계는 신뢰를 깨뜨릴 수 있습니다. 이러한 사람들은 자신의 이익을 위해 거짓말을 하고 속이며 말띠 사람에게 상처와 배신감을 줄 수 있습니다. 이번 영상을 함께 해주신 분들에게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 앞으로도 오십의 지혜에서는 여러분의 운세가 좋아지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 댓글, 구독 부탁드립니다. 말띠이신 분들 이천이십사 년에도 좋은 일만 가득하시길 응원하겠습니다.